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일 삼겹살 다이어트 오 일차 아홉 시 오십육 분 출발. 현재 시간 열한 시 오십오 분, 총 한 시간 오십팔 분 걸렸습니다. 타이머 십오 분 맞추고 순간 내정지. 음, 뭐 해야 되지? 아, 삼겹살 중량 체크. 이백육십팔 그램입니다. 통에 삼겹살 담고, 아, 잘라서 넣어야지. 오랜만이라 어찌 했는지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. 뚜껑 덮고 설치하고 점화, 타이머 누르고 돌아라잉. 다 구워졌습니다. 친구가 굽고 난 다음 고기 중량이 궁금하대서 측정해봤습니다. 영 점부터 맞추고, 응? 백삼십삼 그램? 반이 줄어버렸네요. 이럼 진짜 양이 얼마 안되네. 적당한 크기로 자르고 아이템 이 호 장착. 중간에 불 세기를 낮추긴 했는데 처음에 강불로 좀 오래 구웠더니 고기가 딱딱해져서 좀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삼겹살 최고. 고기가 얇아서 통돌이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내일부턴 그냥 불판에 구워 먹을 생각입니다.